타이젬 바둑 뒀던 거를 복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백을 잡아, 1단하고 매칭이 돼서 가지고, 정선, 그 대신 제가 백 잡고 정선을 했습니다. 여기서 요렇게 이런 정성은 없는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이렇게 옆에 협공을 했는데 여기 날일자로 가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 지금 보니까요. 이렇게 날일자로 가는 게 붙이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이게 외세가 튼튼하게 할 수가 있죠. 뭐 이것도 나름대로의 좀 타이트하게 바둑을 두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옆에 협공을 했고요. 여기서 이제 붙여가지고 여기로 제칠 수는 없죠. 이렇게 끼워 넣으면은 양단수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축으로 나머지는 축으로 잡히기 때문에, 그래서 밑으로 받아야 되고, 제가 위로 하나 붙여주고, 머리를 내미니까 제가 두 칸을 띄었습니다. 이거는 뭐 당연한 수같이 보입니다. 이분도 이제 협공을 하고, 저는 이제 중앙으로 한 칸 띄고 다시 띄고, 제가 요 하나 다시 띄어 가지고 요쪽으로 모자를 씌우든지 요렇게 이게 눈목자로 하든지 생각을 하고 했습니다. 여기는 뭐 당연히 막아줘야 되고, 요거는 이제 삐져나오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한번 들여다보고, 들여다보는 게 이게 조금 악수일 수가 있는데 일단은 제가 들여다봤습니다. 여기 또 다시 들여다보고, 여기가 약간 그 뭡니까, 위험하죠. 뭐 이렇게 집이 뭐 죽지는 않겠지만은, 그래서 한 칸 날일자로 벌려 가지고 안정을 취했고, 여기서는 막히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하고 다시 한 칸을 올려 가지고 요거를 협공을 하고 가면은 제가 다시 날일자로 해 가지고 요거에 그 저기 뭡니까, 안정을 도모를 했습니다. 흑도 이렇게 그 옆으로 옆구리 붙여 가지고 공격을 했는데, 뭐 이거는 제가 뭐 큰 불만은 없습니다. 이렇게 쫙 이렇게 올라가면은 힘이 세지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 공격은 했지만 제 힘이 세졌습니다. 이제는 뭐 끊어질 염려가 없죠, 여기서는.
여기 앞길을 막은 거는 절대수입니다. 이거는 꼭 이렇게 해야 됩니다. 제 경험상요. 이거는 뭡니까? 꼭 해야 됩니다. 이렇게는. <clears throat> 자, 여기서도 이제 한 칸 더 띄어, 나릴자로 만들어 가지고 이래 되면 이제 안에는 이제 집이 완전히 확보가 된 겁니다. 거의 여기서는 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여기도 흙도 하나 나가고, 저는 이제 두 칸 벌려 가지고 저기 탈출을 하고, 여기 하고, 지금 굉장히 이제 뭐 곤마가 요것도 미생이고, 백은 미생이 두 개고 흑도 미생이 두 개, 요거는 뭐 좀 괜찮다 보고, 지금 서로 두 개 두 개가 지금 맞물려 있습니다. 저 앞길을 막아 가지고 요쪽으로 이제 그 하나 건너뛰겠다는 말이고, 백 흑도 이제 당연히 이렇게 그 보강을 했고요. 제가 하고, 이걸 잘 생각을 해야 되는데, 요게 약간 이렇게 끼워 넣으면은 이 양쪽으로 이게 흰 돌이 있기 때문에 수가 나게끔 되어 있는 건데, 뭐 흑은 이렇게 막든지 이쪽으로 3번으로 막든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뭐 이래 막으면 이게 끊어져 버리고, 여기서 이게 요 백돌 사이에 흑이 살겠습니까? 살 가능성이 없죠. 거의 살 가능성이 없다고 봐요. 다시 이렇게 끼웠을 때 아까 이렇게 했습니까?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하면은 뭐 이거야 뭐 쉽죠. 이렇게 뭐 이렇게 하고 양쪽으로 다 끊어지니까. 이거를 내가 이쪽으로 끼워 넣는 거를 제가 뭡니까? 경험이 없어 가지고 바둑을 많이 뚜어보지를 못해 가지고 여기가 끼워 넣는 좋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들여다봤는데 뭐 이것도 소기의 목적은 달성을 했죠. 왜냐하면 이게 이 두 마리를 포획을 해가지고 이게 이제 곤마성이었는데 이제 안정을 했으니까.
자, 이렇게 보고서 세 칸을 띄어 가지고 이거를 그 공격을 협공을 했는데, 저도 일단 안정을 시켜주고, 여기서는 뭐 굳이 뭐 하면 좋겠지만은 3-3으로 굳이 바쁜 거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게 쳐들어갔습니다. 쳐들어가야만 요놈은 괜찮은데 요놈 하나가 곤마성이죠. 곤마성인데 요놈도 100%는 안 살았고 요놈 이렇게 그 갈라치기를 할 목적으로 가운데 쳐들어갔습니다. 다시 또 올라가야 되죠. 여기서는 이제 제가 기역자 행마를 했는데, 뭐 여기서는 제가 요렇게 들어오면은 흑이 요렇게 들어오면 맞고 이렇게 나가든지 이렇게 하든지 혹은 나가든지 그렇게 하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쪽이 약해지든지 요놈이 약해지든지 그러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여기 흑은 이렇게 그 저기 밭전자로 이제 올라갔고, 저는 이제 요거를 들여다 봐야 되죠. 왜냐하면은 이게 서로 연결되면 안 되기 때문에 건너뛰어 가지고 날일자는 건너붙여라. 그리고 요거를 이제 요게 단수가 돼가 통과가 되면 요놈이 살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하신 겁니다. 저는 이제 완전하게 이제 그 갈라치기를 했습니다. 요거 놈도 약간의 곤마성이고 백은 두 개, 흑은 하나, 둘, 그리고 요 놈은 뭐 괜찮다. 뭐 서로 요거 세 개, 흑은 세 개, 백은 두 개, 곤마성이 좀 있습니다. 자, 여기 일단 들여다보고, 이래 들여다보고 막아주면은 이게 연결이 됐죠. 거의 연결이 됐습니다. 이거는요. 근데 이제 여기 단수를 치고 이렇게 공격을 하시고, 공격을 하면 뭐 이렇게 제가 끊어 가지고 막더라도 단수 치고 일로 가가지고 막으면은 그 축입니다. 축. 축이기 때문에 전혀 이게 그 관계가 없어요. 아, 근데 요걸 수를 읽어 가지고 이제 요 한 마리를 포기를 하고 요렇게 탄탄하게 하고 저는 한 마리를 먹고, 자, 여기서 이제 요게 이제 거의 위험하게 돼 있습니다. 위험하게 돼 있는데 요 놈도 뭐, 약간 이제 그 상근 아니기 때문에 제가 옆으로 옆구리를 붙여 가지고 이렇게 한 수를 두라 이거죠. 과일수를 하라 이거죠. 자, 이거 올라가지고 제가 또 더 탄탄하게 차례 자세를 했고, 아, 근데 여기가 이제 여기가 약간의 이제 그 뭡니까? 그 문제가 있는 그런 거죠. 이게 나가면은 요것도 이제 해가지고 막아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하고 완전히 끝나는 거, 완전히 이제 포획이 되는 거죠. 뭐 이게 뭐 이래가지고 뭐 특별하게 뭐가 있습니까? 이렇게 끊더라도 이렇게 나가더라도 뭐 이게 뭐 전혀 관계가 없죠. 자, 그래서 백은 아주 이렇게 그 탄탄하게 아주 저기 행마를 잘 하신 거, 백도 흑도 상당히 잘 두시는 분이야. 또 보니까. 자, 그래서 이제 그 요거는 이제 튀어나갔다고 보고, 제가 이제 요 놈이 이제 위험하고 요 놈도 위험하고 약간 이제 요게 약간 이제 그 흑이 유리해 보입니다. 제 눈에는요. 요것도 벌릴 수가 있는데 일단은 이게 끊어지면은 또 문제가 복잡해지기 때문에 완전히 끊어질 수 있게 이거를 이었고, 자, 이게 끊자 하면 요 두 마리는 저기, 예, 끊어지면 안 되죠. 자, 이래가지고 이제 흑은 100% 살았습니다. 100% 살았어요. 이래가지고 이게 치중을 하더라도 뭐 전혀 관계가 없죠, 생사에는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요렇게 들여다보고 이제 요놈을 포획하기 위해 가지고 그 이렇게 저기 뒀고 이제 끊어졌습니다. 요놈도 끊어지고 요놈 요놈 해가지고 이제 끊어졌어요. 아, 여기서도 내가 볼 때는 이게 흑도 이렇게 지금 자기가 약간 뭡니까? 요 하나만 포기를 했어야 돼. 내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요거를 포기를 하고, 어? 포기를 하고 뭐 이렇게 단수를 치기보다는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여기 이렇게 내리든지 요렇게 붙이든지 붙여가지고 하면은 이거는 뭐 거의 여기 해봤자 뭐 별 관계 없죠. 이게 수가 얼마 안 되거든요, 이게요. 여기는 흑은 수가 많고 이걸 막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막나? 뭐 이렇게 막고 뭐 바로 이제 뭐 그러면 안 되겠다. 일로 가고 일로 가고 일로 가고 맞고, 그러면 수가 얼마 안 돼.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게 흙이 이게 제가 볼 때는 잘못됐다고 봐요. 이게. 이거 한 마리를 주고, 물론 집도 좀 짭짤하지만은 이거에 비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잘못 뒀다고 봐요, 저는요. 고수들은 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그래서 저는 이제 요거를 갈라가기, 요놈하고도 또 갈라가기 위해서 끊었고, 다시 하면 이제 축이죠. 안 막으면, 안 두면 안 되죠. 그리고 이제 요걸 끊어 가지고, 자, 요거를 여기에 둬도 이제 흙이 곤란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막아도 요걸 끊어버리니까 요 세 마리가 죽고, 요거를 막으면 이거를 끊어버려 가지고 연결되면서 요 두 마리는 죽지만은 요 한 마리가 죽고, 근데 흑은 이걸 선택을 하셨어요. 이걸 꼭 먹어야 되죠. 여기 지금 와가지고 안 먹으면 안 되죠. 이게 수가 안 되니까 먹었고, 저는 이걸 먹고 해가지고 결론은 요 놈은 타락하고 요 놈은 곤마성이고 요거는 안정이 됐고, 이제 백이 이제 요 놈이 이제 좀 대마가 잡힌 것 같아 가지고 문제가 있는데, 여기가 요렇게 그 틈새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여기를 만약에 백이 놓으면은 살아갈 가능성이 있죠. 요런 양쪽으로 벌려 가지고 한 집 만들고 요쪽으로도 이제 그 뭡니까, 한 집이 생기죠. 양쪽에서 하나씩. 그래서 일단은 저에게 선수를 해놓고, 왜냐하면 안 맞으면 여기다 단수를 쳐버리면 이게 끊어지든지, 안 그러면 요 세 마리가 죽든지 그러죠. 요거는 잘하신 겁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나갔죠. 여기서 이제 하나 타고 또 건너붙이는 그런 수가 보이더라고요. 건너붙이고 하고 끊고, 흑은 이렇게 하고 막고, 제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모로 해가지고 요 놈을 이제 차단을 시켰죠. 요 흑도를. 근데 이게 물론 뭐 이게 이제 요걸 끊어지면은 여기가 단수가 있기 때문에 내려가면서 만약에 이제 뭐 이렇게 쳤다 치고 이렇게 내려가면 이렇게 단수를 침으로 해가지고 요게 요렇게 해야 되겠네요. 아니다. 이거는 뭐 그래 괜찮네요. 왜냐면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걸 못 치죠. 이게 뭐 저기 관계가 없으니까. 여기서 싸우면 되겠습니다만은 이게 그 여기에 차단되는 여기가 그 흙이 뭐 수가 뭐 많이 줄어들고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하신 거는 제가 볼 때는 참 그 느슨한 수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보고서 아, 요게 차단이 됐기 때문에 요거는 관계 없습니다. 나오면 하나를 그 늦춰주면 되니까 늦춰주고 저거 돌아오면은 이걸 꺾더라도 이건 축이 되니까요. 이게 늦춰주면 됩니다. 이거는 거의 연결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니까 이놈은 그게 없고 집이 없고 그러니까 여기서 유과목을 만들든지 살든지 그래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하고 다시 이게 건너뛰, 이거 막아야 되죠. 꼭 안 막으면 안 되죠. 그리고 이제 옆으로 붙여가지고 건너가자 그러고, 왜냐하면 여기가 튼튼하기 때문에 내려가고 제가 여기서 요거 들어가면 또 한 집이 안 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걸 막고, 요거는 관계 없습니다. 요거 뭐 이렇게 옆으로 붙이더라도 관계 없어요. 이렇게 뭐 이 수하고는 관계없이 붙임으로 해가지고 수가 하나 더 줄어들었으면 줄어들었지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흙이 이제 한 집도 없어요. 저는 한 집을 만들었고, 여기서 요걸 이제 튀어나가야 되는데, 아, 요거 일단 해가지고 요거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하나 늦춰주고 하고 끊어봤자 이게 축입니다. 축. 여기가 타이트하게, 그냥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겠나 싶은데, 일단 타이트하게 이제 수를 메꾼다는 의미로서 한 겁니다. 이거는요. 옆으로 붙인 거는. 자, 여기서는 이제 제가 보니까 이거를 먹어버리면 이게 연결 딱 돼 가지고 이게 옥집이 돼 버리기 때문에 수가 확, 확 줄어들겠더라고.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이거를 여기다가 해도 뭐 이게 이렇게 단수를 치더라도 먹음으로써 이게 단수가 돼 버리기 때문에 이 수가 굉장히 좋아요. 이 수를 제가 요수를 제가 잘 둔 것 같아. 뭐 이렇게 잘 뒀다고 내가 스스로 얘기하면 좀 우습게 들리지만 여하튼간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렇게 제쳐가지고 이렇게 그 뭡니까, 요래 제치면은, 그러니까 요거를 먹음으로 해가지고 요게 위험하니까 이걸 뭔가 저기 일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안 그러면 뭐 이거 하면 이게 두 마리가 죽어버리니까 그 연결시켜 줄 수가 있으니까 이게 활로가 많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배필이 이걸 막아야 되죠. 저는 이제 앞길을 막을 수가 있으니까 요거는 뭐 막아주고, 자, 이거를 밑으로 이제 그 머리를 내밀면 안 되니까 필이 해야 되겠죠. 자, 이래 돼 버리니까 여기가 지금 5수, 6수, 7수, 요거는 뭐 수가 아니고 7수밖에 안 되는데 벌써 7수가 지나갔죠. 뭐 이게 이것도 잘못된 것 같아요. 차라리 일로 좀 나가지 집을 확보를 하지. 자, 여기서 이제 막아가지고 뭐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수. 아, 벌써 9수까지 떨어졌어요. 여기는 안 막으면 안 됩니다. 이게 중간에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위험하죠. 이렇게는 단수를 못 치거든요. 이렇게 단수를 치고 하고 내리 빠지면은 이렇게 하더라도 이렇게 단수를 치고 나가면은 안 되죠. 이게 이렇게 해야 되죠. 그러면은 막고 붙이고 이렇게 하더라도 <clears throat> 뭐 이렇게 하면은 요 놈은 살고 요 놈은 죽고, 요게 수가 이게 빠르겠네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잡으면 되죠. 불과 네 수밖에 안 되니까. 자, 그래서 요거는 필히 막아야 되고, 제가 이제 두 칸 벌리니까 여기서 붙여가지고 뭐 제가 옆으로 제치니까 이제는 뭐 7수가 아니라 뭐 한 14수까지 이제 저기 이게 살 수도 있고. 그래서 이분이 이제 여기에서 이제 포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불계승을 했는데 이게 그 난전, 그러니까 두 개의 이제 그 곤마성이 있는 걸로 혈투를 벌였는데, 여기서 결정적으로 이쪽에 느슨한 수, 뭘 잘못된 수는 아니지만은 느슨한 수를 둠으로 해가지고 그 확 반전이 돼버린 겁니다. 그 사이에, 그전에는 누가 이길지도 모르고 저도 뭐 궁지에 몰리고 그랬는데, 그런 그 느슨한 수, 그리고 여기 끼워주는 거를, 이거를 저도 이게 좀 각성을, 이거 끼워주는 게 이게 굉장히 쉬운 수 같은데 제가 경험이 없었어요. 끼우는 거를 제가 그 뭡니까 생각을 못 했어요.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